참 예수님, 배우고 부르는 배부른 가톨릭 교리. 이번 달은 사람에 대한 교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사람은 하느님의 모습을 닮게 창조되고 영혼과 육체로 결합된 존재다. 하느님을 향한 갈망이 새겨져 있는 존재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사람의 존재 이유를 말해주는 가톨릭 교리를 배워보겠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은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의 이유가 없는 것은 없습니다. 물, 공기, 나무, 자동차, 빌딩, 책상, 이 모든 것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연히 사람도 예외가 아닙니다. 사람도 분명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이 세상에 왜 존재할까요? 왜 하느님은 이 세상에 나를 그리고 이 사람들을 만드셨을까요? 가톨릭 교리는 사람의 존재 이유를 명확히 말합니다. 바로 하느님을 알고 공경하면서 자신의 영혼을 구하여 무한한 행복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사람의 존재 이유이자 살아가는 목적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우리 세상살이랑은 동떨어진 너무 종교적인 이야기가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행복하기 위해 우리는 삶을 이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행복해질까요? 몸이 건강하면? 돈이 많으면? 권력을 잡으면? 과연 그렇게 되면 내가 행복해질까요? 사람이 완벽하게 행복해지는 것이 가능이나 할까요? 가톨릭 교리는 완벽한 행복, 무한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느님을 알고 공경하며 자신의 영혼을 구하는 것, 그것이 사람의 존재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유, 사람의 존재 이유, 나의 존재 이유를 늘 생각하면서 그 이유대로 살아간다면 분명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를 세상에 보내주시고 무한한 행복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라는 듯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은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라는 듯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영원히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